자, 관심 가져볼 만한 증권사 리포트 한번 분석해 드리는 시간입니다. 자, 오늘은 저 유진투자증권에서 그저께 예, 어, 발간했던 내용인데요. K조선의 로봇 활용 확대 이런 내용인데, 요즘에 조선사들이 고급 인력도 뭐 부족하지만 또 쓰리디 업종이잖아요.
음. 그죠.
그래서 외국인 노동자들도 이렇게 조달하기가 쉽지는 않은 모양이에요.
음,
수주는, 선박 수주는 조선사들이 요즘에 선박 수주는 좀 계속 뭐 잘 되고 있는데 인력 부족 심화 때문에 자동화 수요가 좀, 좀 모멘텀이 생기고 있고 로봇 활용을 좀 많이 이제 하려고 한다고 합니다.
음,
조-, 조선사에서. 그래서 뭐 좀 좋게 이야기하면 스마트 조선소로 전환을 추진하면서 협동 로봇을 투입하고, 그리고 사외, 사외 협력사들에게도 로봇 관련해 가지고 좀 자동화 공정을 좀 도입해라, 뭐 그런 식으로 좀, 어, 이 정책을 이렇게 하고 있는 모양이에요. 그래서 국내 로봇 기업들이 새로운 수모, 수요처로 조선업종이 부각되고 있다, 뭐 그런 내용이고, 정부에서도 협동 로봇 같이 좀 안정성 기준을 좀 완화하는, 간소화하는 그런 방향으로 정책을 좀 맞추고 있고, 로봇 도입하는 것도 좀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로봇 제조사들이 그 소형 경량 로봇 개발 확대, 이런 흐름들이 계속해서, 어, 보다 더 강화될 것이다, 뭐 그런 내용이거든요.
음,
그래서 관련주들 보면 로봇 관련주 좀 많지 않습니까? 이제 대표주는 레인보우 로보틱스, 두산 로보틱스 이렇게 있는데, 뭐 그 종목을 관심주로 제가 뭐 올리진 않은 이유는 어저께 장이 좀 반등 나올 때 그 종목들이 좀 소외되었거든요.
음, 음,
그래서 아마 업종 대표주가 조금 반등장에서 소외되진 않을까 이런 좀 생각이 돼가지고 좀 시총이 좀 작은 걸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.
음.
뉴로메카, 에브리봇, 티라 로보틱스, 뭐 티라 로보틱스 있어요.
티 로보틱스 있어요?
예, 한번 볼까요?
아, 처음 들어봤네.
네, 티라 로보틱스.
티 로보틱스.
아, 티 로보틱스구나.
음, 티아이티 많이 빠졌네.
예, 많이 빠졌고요. 티 로보틱스 많이 빠졌고, 그 다음에
음, 음, 뉴로메카.
뉴로메카, 뉴로메카도 뭐 좀 조정이 좀 제법 나왔고, 그 다음에 에브리봇.
음, 에브리봇.
종목 이름이 좋아요. 에브리봇. 에브리봇도 로봇 관련주들이 예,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 조정 나오면서 뭐 거의 뭐 대표주 한번 볼까요?
아우, 이거 많이 빠졌네. 똑같네요, 보니까. 사람들이.
레인보우 로보틱스 대표주는 뭐 이렇게 그냥 주가가 최근에 좀 많이 흘러내렸는데 관련주들 대부분 그 영향 받아서 주가는 좀 많이 빠졌습니다. 뉴로메카, 예, 티로보틱스 이렇게 좀 많이 빠졌는데 한번 관심을 가져도 되지 않을까, 어, 이렇게 생각이 되고, 종목 좀 전에 말씀드렸던 종목들도 저 개별 재료도 좀 나오고 있습니다. 뉴로메카 같은 경우에 뭐 오스트리아 업체와 산업용 로봇 개발 엠오유를 체결했다. 뭐 그런 내용도 있고, 에브리봇 같은 경우에 중국 업체와 서빙 로봇을 공동 개발한다. 그리고 뭐 티에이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 미국 자동화 기업과 엠오유 한다. 이 개별적인 또 재료도 있고 하니까 뭐 관심을, 지금 차트 자체는 다 이렇게 눌려 있는데 뭐 여기서 한번 또 브이자 반등을 한번 기대하고 한번 접근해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. 자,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예.